深く世界の体制と帝国の現状とに鑑み、当宣言を受諾する旨通告せしめたり。
1945년 8월 15일 조국의 광복과 함께 남과 북은 서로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동일한 역사를 가진 우리 민족은 같은 출발선에서 각자의 체제를 구축하기 시작했는데요. 80년이 지난 지금 그 결과는 극명하게 달라졌습니다. 왜 하나의 민족이 서로 다른 미래를 맞이하게 된 걸까요? 무엇이 한 나라는 부유하게 만들고 다른 한 나라는 가난과 고립 속에 머무르게 했을까요? 국민통일방송 8.15 특별기획 80년간의 선택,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 그 운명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국민통일방송 8.15 특별기획 80년간의 선택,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김형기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주제를 거리의 민심과 종파의 숙청으로 잡았습니다. 남과 북이 각각 어떤 정치적 선택을 했는지 그 시작점부터 찬찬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첫 여정을 이끌어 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한 체제를 오랫동안 연구해오신 박영호 박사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오늘 이 5부작 시리즈 전편에 같이 도움 말씀 주실 분입니다. 북한 김일성 종합대학을 졸업하고 2012년에 탈북해서 남한에 정착한 뒤에 지금은 자유북한 방송에서 활동하고 계신 이시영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시영 대표님은 앞으로 이제 5부작을 쭉 함께 하시면서 지난 80년간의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혹시 이 시리즈를 쭉 보면서 80년을 딱 톺아보면서 어떤 궁금한 점, 혹시 개인적으로는 기대되는 부분 어떤 게 좀 있으신지요?
정말 분단 국가 80년이라는 게 정말 더 이어지지 말아야 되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30년을 북한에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30년 동안 북한에서 제가 머리에 입력됐던 이 정보들이 대한민국 이제 13년 차를 살면서 와, 이렇게 우리가 폐지된 국가에서 이렇게 모르고 살았구나. 매일매일 신기한데 이 어부작을 같이 하면서 또 얼마나 신기한 이야기들이 저를 놀래킬지 기대가 됩니다.
정말 바로 위에 있는 나라인데 알고 있는 인식들이나 정보들이 너무 달라서 뭐 그런 얘기들을 좀 꾸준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사님, 오늘 첫 주제가 거리의 민심과 종파의 숙청입니다. 좀 무시무시한 단어가 나왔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나눠주시죠.
우리가 구체적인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만은 그 제목만 두고 보면은 거리의 민심, 대한민국 정치체제, 사회체제, 경제체제라고 볼 수 있고, 종파 이야기는 뭐 다른 말로 하면 권력투쟁인데, 우리가 북한 체제를 공부를 할 때 바로 1956년 8월 종파 사건이 북한 체제가 오늘날의 그 유일지배 독재 체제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에서 역시 그 북한이 정치체제, 북한이 경제체제, 사회체제, 즉 1인 지배 독재 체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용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교수님이 그 북한학 강의하시면서도 자주 쓰시는 사진이라고 하나 저희 제작진에게 좀 주셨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사진이 한반도를 밤에 찍은 것입니다. 미국의 나사 우주항공국이라고 우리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약 10년 전에 밤중에 찍은 겁니다.
네.
그 한반도를. 여기에 이 사진에 보면 저쪽 북쪽에 중국 그 동극 삼성 지역이죠. 그 단동, 뭐 요녕 그쪽이고, 이 아래쪽에 굉장히 밝은 부분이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 그다음에 저 오른쪽 끝에 귀층에 있는 게 이제 부산, 영남 지역인데 그 사이에 까맣게 보이죠?
이게 마치 섬처럼
네. 그리고 이러한 사진이 주기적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데 10년 정도가 지난 지금도 거의 이러한 사진이고, 이때 로이터 통신이 뭐라고 설명을 붙였냐면은 한반도의 서해에서 동해로 흘러나가는 가운데 그 깜깜한 부분을 흘러가는 물결과 같다.
네.
앞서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지역이 일종의 섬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중국 지역과 대한민국 그 사이에 북한 지역인데 여기를 커다란 물줄기라고 그렇게 표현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뭐 이제 불빛이니까 에너지죠. 전력 사정을 보여주는 것인데, 전력 사정뿐만이 아니라 이 밝기의 모습이 그 나라의 총체적인 경제력, 사회 인프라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체제 전체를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시영 대표님, 이 사진을 아마 북한에 계실 때는 접하기는 좀 어려웠을 사진 같은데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저는 이 사진을 국정원에서 처음으로 봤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북한에서 바로 이제 대한민국으로 왔을 때니까 처음에 드는 생각은 되게 부끄럽다였어요. 아, 이렇게 북한이 <laughs> 뭐 정전이 되고 사람 못 살 곳인 거를 다 아는구나, 이 사람들이.
이 사진 한 장으로 다 알 수 있구나. 아, 이런 곳에서 내가 30년을 살았구나 해서 그렇게 막 당에 충성하던 과거가 좀 부끄러웠던, 네, 사진이었고, 또 그다음 생각해보면 지금 이걸 보니까 되게 마음 아픈 사진인 것 같아요. 저 이제 사람 못 살죠 죽은 땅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참 항상 마음이 아프네요.
80년간의 수많은 선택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그 첫 장을 열어보는데, 사실 전후에 같은 상처를 입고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한 두 체제가 순간순간의 선택 때문에 지금의 이렇게 큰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의 얘기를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제작진의 이 5부작을 준비하면서 떠올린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같은 출발선에서 지금의 이 다른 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 물음의 답을 찾기 위해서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데런 에스모글루 교수의 연구에 주목했습니다. 그의 저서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나라의 흥망은 어떤 체제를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다고요. 어떤 국가는 잘 살고 어떤 국가는 못 사는지 결국 제도에 달렸다. 이런 말씀인데 조금 자세하게 한번 짚어주시죠.
예, 데런 에스모글루 상당히 이 경제 발전, 정치 제도 이런 측면에서 제도적 발전, 제도적 기준이 한 나라의 흥망성쇠에 굉장히 중요한 결정적인 요소라는 그 연구의 결과로서 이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고, 또 제도를 중심으로 연구했다라는 측면에서 한국의 경제 발전이랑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즉 어떤 나라가 어떠한 제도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경제 발전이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장기적으로 볼 때 독재 체제랑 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경제랑 명령계획 경제, 이러한 발전이 미치는 장기적 결과는 결정적으로 차이가 난다. 그게 대표적인 경우가 남한과 북한이고 서독과 동독이고, 그러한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어떤 지역이 어떤 나라가 어떤 국가가 어떤 제도를 선택하느냐. 우리가 그 자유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시장경제 제도는 보통 포용적인 제도, 반대적인 제도를 착취적인 제도라고 그 용어를 사용하는데, 포용적인 제도에는 개인의 창의성을 존중하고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공정한 룰을 제공해서 사람들이 공정하게 게임 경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반대로 착취적인 제도에서는 소수의 극단적인 엘리트, 즉 지배 엘리트만 유리한 제도에 그들이 권력을 장악해서 그들에게 유리한 제도, 경제 제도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소수만이 이익을 취하는 제도, 오늘날의 많은 독재 체제를 예를 들 수가 있는데 남북한이 대표적인 아주 상징적인 비교의 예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차원에서 오늘날 우리가 이 시간에서 지난 80년 동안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공화국이 80년 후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에스모글루 교수나 로빈슨 교수의 저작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분단 이후에 남과 북이 어떤 제도를 채택하고 어떤 과정으로 발전해왔는지 이제 슬슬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아까 출발선이 동일했다고 하지만 당시에 북한이 오히려 남한보다 더 유리한 조건에서 출발했다 이런 평가들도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얘기일까?
가장 기본적으로는 1945년 8월 달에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될 때 한반도의 그 경제적 구조는 유산은 북쪽 지역은 아무래도 뭐 광산 지역도 있고 지하자원도 상대적으로 풍부하고 하기 때문에 뭐 함흥, 청진, 뭐 또 흥남이라든가 이런 중화공업이 발전한 지역이었고 또 상대적으로 남한 지역보다 낫어요. 남한 지역은 왜냐하면은 남한 지역은 뭐 논이 많은 지역에서 평야가 많은 지역이었고 호남 평야라든가 이런 데서, 그리고 일제 강점기 때 일본이 그 남한 지역을 쌀 생산 지역, 식량 생산지로 활용을 했었기 때문에 남한 지역은 공업의 분야의 경우에는 아주 소규모의 그 경공업 분야뿐이 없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중화공업은 북쪽 지역에 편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해방 공간에서는 북쪽 지역이 상대적으로 남쪽 지역보다는 경제적으로 산업적으로 더 발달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그러한 여건이 남쪽과 북쪽은 달랐던 것이죠. 상대적으로 결국 그리고 6.25 전쟁을 거치면서 전후 복구 과정을 거치는 과정에서 북쪽 지역이 전쟁으로 파괴되긴 했습니다만은 남쪽 지역보다는 형편이 좀 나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이시영 대표님 아마 이제 1980년대 태어나셨으니까 뭐 그 시기에 직접 경험은 없으셨겠지만 부모님께 좀 들었던 얘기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예전엔 북한이 더 잘 살았던 얘기도 좀 종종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제가 80년대 초반에 태어나서 제가 태어나서 겪은 북한은 단 한 번도 아마 남한이랑 비교했을 때 괜찮다 이런 시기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국가 시스템 자체가 이제 나라의 흥망을 좌우지하는데 제가 태어났을 때는 시스템이 거의 붕괴될 때니까. 근데 할아버지 뭐 엄마 아빠 이야기를 들어보면 옛날에는 남한보다 우리가 잘 살았다 이런 말씀 가끔 하세요. 근데 그게 이제 말을 들어보면 북한은 이미 공장이 세워져 있는 상태였고 그냥 그 공장을 돌렸으니까 산업화가 먼저 일어나서 혹시 그러지 않았냐 하는데, 아마도 할머니 할아버지 기억으로는 김일성 시대에 옛날에 우리가 잘 살은 적은 있다 이렇게.
결국 이 광복 직후에 이제 북한이 남한보다 더 나은 조건에서 출발했다는 것은 이제 살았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또 학자들도 좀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견해인 것 같은데요. 그 이후에 어떤 상황들이 펼쳐졌는지, 남과 북은 이제 각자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체제를 채택한 정부들을 수립해 나갔는데 이 얘기들 좀 해보죠.
오늘 알고 있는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그 설립 근거 당시부터 조금 달랐지요. 북한에서는 정권 수립 이전에 당 수립이 먼저고 그다음에 군부터 세웠습니다. 남쪽 지역에는 미군정이 있었고 3년 동안 북쪽 지역에서는 소련 군정이 있었잖아요. 유엔 항공기원단이 이제 남한 지역에 들어와서 북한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당시 그 정권을 잡고 있었던 그 김일성이라든가 북한 측에서 38선 이북 지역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1948년 5월 10일 날 남한만의 자유민주 총선거가 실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한 반쪽만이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1948년 8월 15일 날 출범을 하는데 5월 10일 총선거, 그다음에 7월 달에 제헌국회가 설립이 되고 제헌국회에서 이제 초대 대통령으로 이승만, 그리고 북한은 1948년 9월 9일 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를 출범하는데, 그래서 어떤 잘못 아는 사람들은 남한이 1948년 8월 15일 정부가 먼저 수립이 됐고 북한은 9월 9일 한 달 뒤에, 약 한 달 뒤에 수립이 되기 때문에 남한이 분단 먼저 책임이 있는 것 아니냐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부터 수립하고 군부터 수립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조선노동당으로 단일화시키면서 이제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선거를 그 전달에 실시를 했는데 그냥 단일 후보자입니다. 전국적으로. 그래서 단일 후보자서 그 자유, 평등, 보통 비밀 선거도 아니죠. 반면에 남한에서는 50선거는 굉장히 많은 후보들이 나왔습니다. 여러 정당, 복수 정당 후보들이 나오고 북한은 그렇지 못했죠. 그런 점에서 이제 처음부터 출발이 달랐고 극명하게 다른 시스템이 이제 남한에서는 이승만 정부로부터 출발하고 북한에서는 김일성 정권으로부터 출발을 한 것이죠.
이 선택이 어쨌든 이 두 체제의 방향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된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이 정치 체제 관련해서 아주 심도 깊게 짚어주신 박영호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자유북한 방송의 이시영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의 김형기였습니다.